예, 9월 25일 목요일 마감시황이 5%입니다. 자, 오늘 아시아하고 우리나라 장이 조금 밀리는 날이었는데, 자, 나스닥 이틀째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저는 AI 버블링 과정에서 어떤 스마트한 시장의 경계성 흔들기다, 이렇게 표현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미국을 제가 추세 볼 때 보는 지표들을 계속 관찰하면서 오늘도 과정 관리 해드릴 거고요. 자, 오전만 해도 괜찮다가 오후 들어서 조금 나스닥 선물이 밀렸어요. 자, 대상승 불국장 내에서 양시장이 오늘 조정을 좀 받았는데, 오른쪽 보시면 이 변동성 크고 개인 투심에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 코스닥이 3일째 음봉을 좀 많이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하락 종목수가 많이 크고 아마 개인들이 조금 불안한 그런 시장을 보이고 있어요. 여전히 변동성 내 있죠. 자, 크게 볼 수 있는 삼성전자와 특히 바이오 매물이 좀 있다 보니까 혼조와 하락을 좀 거치고 있는데, 자, 반도체는 그 마이크론 실적도 나왔지만 반도체 슈퍼사이클 되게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한번 크게 짚어볼 거고, 오늘 종목장이 좀 일부적으로 있었어요. 많지는 않았는데 또 우리 종목이 걸렸죠. 로보트가 일부 남은 거랑 세 번째 종목이 날아라 로보트 되면서 크게 크게 수익을 냈고 큰 돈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저 증시를 보면서 지금 무역협상 이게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되다 보니까 짚어드리고 있는데, 뉴욕에서 한미 간의 무역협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되면 좀 좋겠지만 약간 확률은 낮지만 이슈들이 많죠. 비자 문제가 좀 많고, 한미 간의 통화 스왑 얘기를 우리가 카드로 제시했는데, 물론 이게 되면 정말 좋아요. 되면 정말 좋은데 그런 과정에서 일단 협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환율과 반도체, 조선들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섹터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서 오늘 좀 한번 같이 정리하시죠. 또 수익 볼 만한 또 포인트를 몇 개 다 짚어놨어요, 제가. 자, 미국의 묵직한 매크로는 달러는 약세인데 오늘 살짝 올랐습니다. 97.4 정도 됐고요. 저번에 제가 96을 본다 했는데 큰 흐름 여전히 크게 변하지 않고 살짝 반등 주고 있죠. 자, 10년물 장기금리는 4.14, 유가가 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자, 64.7불인데 여전히 러시아 푸틴을 견제하면서 뭐 트럼프의 거친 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정치와 어떤 재정 문제 때문에 이제 프랑스 문제도 있었지만 유럽들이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유로가 좀 약세되면서 그 반대편에 있는 달러가 좀 강세되는 그런 면도 좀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미국이 계속 버블링 되는 과정에서 버블이 나쁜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포인트랑 단계까지 짚어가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꾸준히 즐기시고 단기적으로 흔들기 정도 어느 정도 되냐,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미국 증시를 떠받쳤던 기둥이 원래 정통적인 경기와 금리 보는 사이클, 하지만 2년 3년 전부터 AI 성장의 두 가지 기둥이 있고, 트럼프 정책까지 보면서 타코죠. 그런 조율하면서 시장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버블되는 지표도 꾸준히 모아요. 제가 버블링 말고 그 트럼프의 그 부메랑도 모으는 것처럼 <laughs> 이건 제가 모아가면서 과정을 하니까 시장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나스닥은 이틀째 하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차익 매물이나 어떤 버블에 대한 경계감이 있고, 어제 말씀드렸던 엔비디아와 오픈 AI에 대한 1,000억 불 아주 큰 메가딜이 폰지 사기 아니냐, 뭐 저는 아니라 말씀드렸지만, 그 사실 AI 투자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수익성에 대해서 계속 딴지를 걸고 어떤 검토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도 그랬잖아요. 계속 계속 CAPEX 커지다 보니까 진짜 돈이 되겠어 하면서 작년에 빠졌던 기억도 있었을 텐데, 이런 AI 수익성을 검증하면서 버블링 되는 과정의 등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면은 어제 마이크론 실적도 좋았고 빅 딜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빠지고 있잖아요. 그럼 단기 차익 매물 나오면서 흔들기와 단기 조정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마이크론은 우리나라 반도체 특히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챙기고 있는데, 어제 신고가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어제도 괜찮았다가 오늘 장중에 좀 빠지면서 한 160불 정도로 돼 있습니다. 여전히 위에 신고가는 유지하고 있는데, 나오는 레포트를 계속 보면 목표가를 전부 다 줄 상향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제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보고 AI에 대한 bubbling 키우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200불 이상 목표가 다 나오더라고요. 자, 반도체 정말 슈퍼사이클이 올까요? 저는 계속 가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내년까지도 보고 있는데 상반기까지. 물론 단점에 대한 레포트 내용도 있습니다. 마이크론에 대한 단점이에요. 왜 그러냐니까 내년에 되면 HBM 물론 좋지만 HBM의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안 좋은 면을 지적하던데, 그럼 뭐죠? 반대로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HBM에 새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삼전에는 호재라 보시면 됩니다. 이슈들이 몇 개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저는 bubbling 과정에 항상 있었던 일이라 봐요. 그 스타게이트 포함되어 있고 오라클도 지표주다 많이 챙기고 있지만 신고가 나 있잖아요. 어제 보면 180억 불, 우리나라 돈으로 20조 정도 되죠. <laughs> 넘지 않습니까? 이거 거의 뭐 국채 발행하듯이 지금 국채 발행도 몇백억 불씩 나오고 있는데 이 단 한 개 회사가 이 정도 큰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흥행을 해요. 막 서로 살라 그래. 이 과정이 저는 AI bubbling 과정이 있는 일이라 보고 어제 단기적 주가는 살짝 조정을 받았죠. 자, 지표주들은 제가 반도체까지 포함해서 AI, 빅테크와 포함돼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게 제가 과정 관련해서 보는 과정이에요. 자, 제가 바보로 말씀드렸던 미국의 반도체 인텔 CPU에서 이제 파운드리 미국에서 키우고 있는 그런 노력 중인데 어제 9%는 올랐어요. 왜 그러냐면 얼마 전에 미국 정부에서 트럼프도 그랬지만 애플도 크지 않습니까? <laughs> 인텔이 야 지분 투자 좀 해서 우리 투자 좀 해줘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지금 추진 중에 있대요. 그 미국 정부가 또 얘기하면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면 때문에 미국 반도체를 살리려는 그 흐름 속에서 보시면 되고, 자, 빅테크 내가 좀 안 좋게 보고 약간 말씀드렸던 테슬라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어쨌든 정치에 손을 떼고 이미지를 쇄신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전기차 많이 빠졌는데 이제는 전기차가 좀 올라오지 않겠냐. 또 long body 하나 새로 나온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빅테크 내에서 저는 순환매 전체가 봤을 땐 돌고 도니까 크게 추세가 확 빠질 만한 확률이 많이 적겠죠. 하지만 우리나라 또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가 올랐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 미국장 보시면 다 우리나라 연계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걸 짧게 봐야 될지 길게 봐야 될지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미국장 버블의 증거를 계속 모으고 있는데 지금은 초입이라 했습니다. 초입이니까 즐겨야 돼요. 기술적 분석 자료를 되게 많이 내고 있는 야덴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분도 1999년 초 같다 했습니다. 초는 뭐죠? 마지막 2000년 버블 터지기 전까지 이때가 수익률이 제일 좋았단 말이죠. 그런 가운데서 봐주시면 되고, 어제 저 하워드 막스 말씀드렸고 마크 미니빌이라고 이분은 기술적 분석의 대가고 되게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 얘기는 1996년 같다. 물론 97년에 동남이 오긴 했지만 여전히 버블 만드는 과정이라 보는 거니까 여전히 버블을 즐기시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워낙 공부를 많이 하시고 이것저것 다 보고 기대구로 섞여 있다 보니까 스마트하게 시장이 계속 흔드는 거예요. 그 이슈 보면서 큰 추세만 잡아가시면 됩니다. 자, 미국 경기는 제가 따로 뽑아보지만 쓰리 시소. 어제 파월이 증시가 그 뭐죠? Highly valued <laughs> 그런 얘기하면서 다소 고평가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계속 물가와 고용 이상하지만 견조한 가운데 균형을 잡아가는 흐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10월 달에 FOMC 10월 29일이거든요. 많이 남았는데 금리 인하 확률이 91%예요. 시장에서는 거의 한다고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bubbling이다, 뭐 트럼프가 말 한마디, 참 파월이 말 한마디 하면 혹시나 이거 안 내릴 수 있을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자꾸 출렁출렁거리게 만드는 거예요. 여전히 된다 보지만 그런 과정 보시고, 자, 굴스비가 원래 비둘기였는데 매파로 됐죠. 매파적인 멘트, 메리 델리는 비둘기파니까 둘이 맞는 멘트. 또 베센트가 간만에 얘기했습니다. 지금 파월이 너무 늦다. 1.5%나 금리 더 내려서 3% 밑으로 내려야 된다는 얘기를 또 베센트가 했습니다. 자, 균형적으로 여전히 파월은 저는 믿고 이렇게 왔다 갔다 쓰리 시소 중에서도 균형을 잘 잡아가리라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자, 금요일에 PC까지 보면서 챙겨갈게요. 자, 그 뒤에 있는 <laughs> 우리 바이든은 미중 우호 관계가 잘 유지되고 있는데 어제 중국이 개도국 지위까지 버리면서 좋다는 얘기 드렸고, 또 베센트가 계속 미국과 중국과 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가장 큰 거는 엔비디아도 보고 있지만 반도체 딜을 주고받기인데, 야, 우리가 중국 딜할 거 많어. 대두도 걔들 사야 되고 보잉기도 좀 한다 그랬고, 특히 미국의 항공 엔진 같은 거는 첨단이기 때문에 중국이 되게 필요할 걸 계속 자기 어떤 지위를 올리면서 관계를 우호적으로 유지하려는 그런 모습이었죠.
자, 근데 우리가 볼 때, 자, 미국과 어떤 일본, 유럽에 대한 제가 일본 호구도 얘기 드렸지만 어제 유럽 자동차 관세도 15% 확정이 됐어요. 확정시켜주고 8월 달까지도 소급 중에서 받았는 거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우리 중요한 건 뭐죠? 한미 무역협정 뉴욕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대통령님과 그 구윤철 그 부총리가 가 계시는데 여전히 난항 죽일 거예요. 뒤에 말씀 좀 드리겠지만 여전히 비자 문제 그렇게 우리나라 쪽 주고 힘들게 했는데 이 해결 안 해주면은 우리가 투자하는 건데, 미국이 그죠. 우리가 투자하는 건데 미국 투자가 힘들 수 있다. 저는 여전히 강하게 나가는 게 좋다 말씀드리면서 이 강한 스탠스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통화 스왑이라든지 자동차 관세 3,500억 불 이런 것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계속 챙기고 시장 영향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넘어가고 오늘 특별한 건 미국 없고 오늘 아시아가 오전 괜찮다가 선물 때문에 살짝 하란 전환한 아시아였습니다. 자, 우리나라 넘어갈게요. 자, 금은 3,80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3,725불. 자, 비트코인은 11만 2천 불. 오늘은 볼만한 거는 일본도 출렁, 대만도 살짝 빠졌는데, 자, 지금 엔비디아에서 하나 또 나온 뉴스가 있습니다. 자, 미국과 중국 간에 그런 흐름이 있잖아요. 엔비디아가 계속 잘 하면서 중간에 자, 중국 너무 규제 때리지 마시고 오히려 미국의 AI나 반도체 키우란 얘기하지 않습니까? 물론 좋은데 <laughs> 엔비디아와 지금 알리바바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오늘 뉴스 어떤 게 나왔냐면 중국의 AI 투자에 대한 대표가 되면서 알리바바 상방을 말씀드렸는데 엔비디아에서 physical AI 쪽에서 알리바바랑 제휴를 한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알리바바 더 올라갔겠죠. 그러다 보니까 미중이 완전히 대놓고 이게 협력하면 <laughs> 또 트럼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미중 간 협력 보면서 이런 뉴스는 챙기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반도체는 중국 이것저것 다 필요하거든요. 우리나라 반도체도 중국 매출에 대한 비중이 있습니다. 20% 정도. 저는 좋다 봐요. 자, 넘어가고요. 자, 우리나라는 오늘 코스닥이 더 흔들고 이렇게 변동을 더 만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제 판단에 여기서 더 떨어지잖아, 코스닥은. 그러면 이제 슬슬 살 때 됐어요. <laughs> 특별 악재가 아니라 우리나라 수급 더 흔드는 그런 문제, 투심이나 수급 문제다 보니까 코스피는 괜찮죠. 코스닥 더 흔들 때는 이제 저가로 또 살 수 있는 구간에 들어갈 수 있다는 판단을 말씀드리면서 하락 종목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개인도 투심이 약하고 더 단타를 치려고 추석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런 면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만 좀 괜찮게 말씀드렸던 양전이 돼 있는 상태고, 야, 코스닥이 3일째 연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사람들이 불안하겠죠. 자, 거기에서 특히 바이오가 좀 더 역할을 좀 많이 영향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로봇 테마를 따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아까 physical AI에 대한 협화도 그 협력도 말씀드렸지만 로봇주의 돈이 좀 커요. 우리는 뭘 로보틱스 다 팔고 글로벌 좀 남고 세 번째 종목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로봇 테마에서 돈 도는 흐름을 꼭 챙겨보시고 수익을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타이밍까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조방원은 여전히 박스고 나쁘진 않는데 섹터 전체 가는 게 아니라 종목이 따로 가기 때문에 좀 약해진 흐름 내에서 빅단타들, 박스는 빅단타 많고 올랐던 건 전략 빠지고 또 방사 올랐다 빠지고 오늘은 한미협정 때문에 조선이 살짝 올라갔던 그런 면이 있죠. 자, 증권은행 지주도 며칠째 조정을 받으면서 약한 시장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네이버가 많이 올랐어요. 제가 네이버 카카오로 좀 안 좋게 말씀드렸고 3년 4년 동안 빠지면서 매물이 그득그득하였는데 네이버가 그나마 조금 나은 편이긴 해요. 업비트 다들 아시죠? 코인 아시면 업비트 가장 큰 거래소인데 그게 두나무라고 비상장 주식이 있습니다. 자, 그게 지금 시총 10조 정도 되는데 매년 영업이익이 1조 이상 나요. 네이버가 전체 합쳐봐야 1년에 2조 약간 버는데 1조짜리 영업이익 내는 두나무를 포괄적 주식 교환으로 계열사로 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래 되면 코인 진출한 것도 있지만 이런 지수가 크잖아요, 네이버가. 그런 면에서 주가가 서서히 개선되면서 물량대 소화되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그 사실 증권 플러스 비상장이라고 저희가 두나무하고 제 제휴에서 제 회사 마지막에 있을 때 그때 제가 만들던 그런 어플이거든요. <laughs> 요 생각을 좀 나서 추억을 소환하면서 네이버 얘기 좀 드렸어요. 자, 외국인 오늘 여전히 별거 없어요. 특별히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코스피를 살짝 팔다가 소폭 매수하면서 삼전을 살짝 당겨놓고 있고, 코스닥은 3, 4일째 팔고 있는데 지금 파는 폭이 살짝 줄었으니까 말씀드렸던 이제 서서히 저가 매수에 대한 구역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개인 야탁금 74.9조 살짝 올랐죠. 여전히 흐름을 보겠습니다. 개인 매수 확 들어오기 전까지는 여전히 종목장이 좁아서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돼요. 자, 제가 이틀째 환율 말씀드렸는데 한미 무역 협상 때문에 3,500억 불 엄청 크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바로 줘요? 스왑을 해달라고 달러 스왑 해줘야 되는데 미국에서는 쉽게 해주지 않을 겁니다. 기축통화국 빼고는 상시 통화 스왑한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하잖아요. 하든지 부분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환율이 강세되고 우리나라 증시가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대는 제가 2020년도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되면 1,400원 되니까 야 환율 큰일 나서 우리나라 어떡할래 라고 또 공포팔이 할 수 있다고. 시장에 그런 공포팔이를 보지 마시고 제 말씀드렸던 환율의 흐름과 미중 달러 협상, 증시와 환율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지만 위기는 또 기회가 돼요. 자, 추석 전에 현금도 있어야 되고 아직 주도주 왔다 갔다 하면서 좁은 박스가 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또 우리 로봇주가 종목장 잘하고 있죠. 자, 클로버 좀 남았는 게 있을 텐데 <laughs> 파트 2에서 맨날 말씀드립니다. 이미 수익률 60% 넘게 났기 때문에 아직 살아있어요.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 더 얘기 좀 드려볼게요. 자, 묵지하여 봤던 우리 세 번째 로봇이 있습니다. 걔도 올라가잖아요. 걔도 수익 나고 있으니까 오늘 자금 유입과 함께 파트 2에서 좀 더 열심히 설명드릴 테니까 봐주세요. 로보티즈는 다 팔았습니다. 그죠? 더블 먹고. 아까 말했던 여러 가지 physical AI에 대한 소식이 있었죠.
자, 한국 반도체는 삼성전자의 시간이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계속 가지는 않을 거야. 어쨌든 반도체가 좋다 하지만 2011년도 그랬고 2015년도 그랬지만 말씀 다 드렸어요. 그런 부분에서 일단 좋은 흐름은 맞다. 지금 8만원, 9만원대 물량 소화하면서 등락 정도 보면 된다고 봅니다. 여전히 실적까지 기대하면서 삼전 위주로 대장입니다. 자, 쟤는 이제 소부장 안 해요. 자꾸 왔다 갔다 뒤에 복잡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삼전 위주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바이오는 재료도는 다 있어요. 오늘도 알테오젠 재료 또 나오고 여전히 내용 하시는 분은 되게 좋은 소식들이 많은데 다이치산쿄, 뭐지, 에너투가 또 나왔는데 문제는 수급 투심이다 보니까 또 흔드는 거지 뭐. 흔드는 거고 앞으로 계속 기대를 하면서 알테오젠이랑 우리 대장주만 갖고 있으면 됩니다. 많이 빠지잖아요. 딴 것들이. 변동 큰 거는 좀 줄이세요. 자, 한류도 좋습니다. 오늘 보시면 딴 거 다 떨어지는데 화장품 대장인 우리 APR만 더 올라갔잖아요. 제가 봤을 때 신규로 모건스탠리하고 몇 개가 지분 매입 공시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빅머니에 대한 흐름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봐주시고 레포트까지 파트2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1등주 대장주로 계속 집중하셔야 됩니다. 엔터도 좋죠. 좀 떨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1등주 가지고 있고요. 자, 조선은 우리 개별주 가다 보니까 1차 매수에 두고 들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한미 무역협상, 이거에 대한 정치적 해석도 있겠지만 우리는 어떤 실용주의 중시로 정시로 봤을 때는 이 비자 문제 해결 안 되면 좀 강하게 나가라. 맞는 것 같고 통화스왑 협상을 분명히 카드를 잘 제시했어요. 낮은 확률이지만 이 과정 보면서 환율과 정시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타코 트럼프니까 하나씩 풀어가면 진짜 좋겠어요. 자, 우리 채널에 대한 부분도 계속 얘기 드렸던 부분 봐주시고요. 자, 시장이 많이 쏠려 있습니다. 아직 개인들이 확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가는 것만 가고 차별적 상승되다 보니까 여기서 우리 대장주 포트가 진짜 중요하고 차례차례 수급 잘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APR 박스 돌파하는지 여부와 로봇 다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얘기로 파트2를 이어나가 볼게요.